반갑습니다, 여러분. 시장 참 어렵네요. 연속적으로 좀 크게 내리고, 먹고 살기 힘든 시장입니다. 어쨌든 이 하락 국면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정확히 우리가 예측하긴 힘들어도 어쨌든 이 하락 이후에 회복의 장이 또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같이 써먹을 수 있으면 좋을 법한 좀 탄력 있는 종목을 찾을 수 있을 만한 검색기와 화살표, HTS에서 사용이 가능한 화살표 수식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무조건 HTS에서 설정을 하셔야 된다는 점이고, HTS가 없으신 분들은 키움증권 HTS를 한번 이 기회에 깔아보시고 어떻게 적용시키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밑에 댓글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 주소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이 좋던 안 좋던 흘러가는 이야기, 또 제가 매매하는 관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텔레그램 채널로 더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쪽 채널도 한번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검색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저번에 우리 같이 만들었던 것과 똑같습니다. 저번에 제가 단타, 스윙 다 되는 검색기 영상을 작업해서 올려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랑 앞에 들어가는 방법은 똑같아요. 키움 HTS를 설치하시고 실행하신 다음에 여기 0150번이라고 숫자를 적으시고 요거 누르면 이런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옵니다. 대상 변경 먼저 할 건데요. 관리 종목, 투자 경고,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환기, ETF, 스팩, ETN, 초저유동. 저는 이렇게 이 종목들이 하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외할 거고요. 제가 스스로 이제 매매하고 싶지 않은 항목들을 여기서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조건부터 넣을 건데요. 여기다 주가라고 쓰겠습니다. 주가라고 쓰고 엔터를 치면 요 밑에 주가 이동평균 돌파, 주가 이동평균 돌파 요거 눌렀어요. 저는 지수 이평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수 이평으로 하겠습니다. 종가 5 이평이 종가 20 이평을 골든 크로스한다. 5일선이 21선을 골든 크로스한다. 이런 의미죠. 그리고 신고라고만 쓰겠습니다. 신고 쓰면 여기 신고 거래량 보이시죠? 신고 거래량 여기서 30봉 중에 신고 거래량 이렇게 검색해 보겠습니다. 5종목 나오네요. 오늘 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그죠? 일단 여기 B까지 이렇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 비율 엔터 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거래량 비율 N봉 뭐 나오죠? 요걸 130% 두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B와 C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괄호를 엽니다. 괄호를 열고요. 제가 요 채팅창을 가릴게요. 괄호를 열고 요 가운데 and 부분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놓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OR로 바뀝니다. 그럼 A and B, C, 그러니까 30봉 중에 최고 거래량이 발생이 됐거나 1봉 전 거래량 대비 오늘 거래량이 130% 이상 발생된 종목을 찾아라입니다. 5일선이 22평을 골든 크로스한 종목 중에서요. 7종목이 나옵니다. 7종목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 조건인데요. 이격도 쓰고 엔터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평균 이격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수 이평으로 바꿀게요. 지수 이평으로 바꾸고 5일선, 21선 그대로 두고요. 요거는 95에서 105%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똑같이 7종목 나오네요. 제가 이거를 이제 빨간맛 검색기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제가 평소에 이 종목을 보면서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을 보면서 제가 찾을 수 있었던 어떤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해성 TPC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빨간색 화살표 있죠? 여기 지금 이 차트에 나와 있는 이 빨간색 화살표, 이 화살표 수식도 같이 말씀드릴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가 방금 만든 빨간맛 검색기 로직을 그대로 수식으로 바꾼 거고요. 어렵진 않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빨간맛 검색기에 잡힌 게 바로 가는 것도 있고 바로 이렇게 딱 생기면서, 왜냐면 거래가 생기면서 5일선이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뚫고 올라와서 바로 시세가 나는 것도 있고, 뚫고 올라왔다가 이 구간처럼 눌렸다가 시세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타도 가능하고 스윙도 가능한 관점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TLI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거래 붙으면서 윗꼬리 캔들 만들고 나서 눌렸을 때 눌림목에 좀 기다렸다가 잡았다면 좋은 시세를 가져갔거나, 아니면 이날 확인하고 눌림목에 잡아서 스윙을 했으면 조금 더 좋은 흐름 가져갈 수 있었겠죠. 하나만 더 볼까요? 모나리자입니다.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한번 뜨고 여기서 한번 떴을 때 눌림을 기다렸다가 여기서 또 한번 돌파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뜨고 나서 눌림에 매수를 했다면 또 스윙이 가능한 포지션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었겠죠. 지금 여기 요 보라색 선 보이시죠? 요 보라색 선, 요 5일선이거든요. 보라색 선 제가 일부러 엄청 두껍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일단 이 5일선 탄력이 살아있는 상태를 추적하고 그것을 수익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져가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검색기고 화살표이기 때문에 지금 5일선 구간만 같이 한번 볼게요. 5일선을 처음에 탈환을 하고요. 5일선을 탈환을 합니다. 5일선을 탈환을 하고 그 다음에 눌림이 찾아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눌림이 찾아와서 다시 5일선을 탈환하면 그 5일선을 지켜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부류의 검색기와 화살표를 또 만들어 본 거고요. 지금 여기 해성 TPC 같은 경우에도 요 보라색 선 5일선의 움직임만 한번 보시면 5일선을 돌파해서 움직이다가 눌림이 오고 5일선 이탈이 나옵니다. 5일선 이탈이 나오고 다시 5일선을 탈환할 때 스윙이 가능한, 5일선을 지키면서 5일선에 근접했을 때나 혹은 5일선을 타고 움직이는 그 탄력을 이용해서 스윙이 가능한 혹은 짧은 단타가 가능한 그런 검색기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대시세를 만들어내기 앞에서도 생겨요. 이 화살표가 생기기도 합니다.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시세 내기 대폭발하기 전에 이렇게 요때도 이렇게 보면 5일선 돌파하고 차트가 5일선 돌파하고 5일선 눌렀다가 5일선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갔다가 또 또 쭉 내려왔다가 또 5일선 밟고 올라오죠. 그러니까 5일선을 탈환하고 이탈시켰다가 재탈환한다. 그것도 거래가 붙으면서 이런 개념의 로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이제 수식을 화살표 만드는 방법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만드는 방법도 무척 간단합니다. 어려울 건 없고요. 여기 차트 빈 공간 아무데나 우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 수식 관리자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수식 관리자에서요, 화살표는 신호 검색을 사용합니다. 신호 검색, 신호 검색에다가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시고 제가 보여드리는 요 화면을, 요 글씨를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아까 그 로직하고 똑같아요. 대신에 이격도가 없고요. 거래량 비율 130% 요거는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빨간 맛이라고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제 이름 빨간맛 화살표 그대로 놓고 수식 검증을 눌러보겠습니다. 이 수식 검증을 누르신 다음에 꼭 작업 저장을 하셔야 돼요. 작업 저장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작업 저장까지 끝이 났다. 그러면 이제 화살표를 넣어야 되는데, 첫 번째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 건 차트 환경 설정에서 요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를 풀어주셔야 여러 가지 화살표가 하나로 나오는 게 아니라 각각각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화살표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겹치는 구간이 없도록, 요게 이제 아까 그 신호 검색 겹치기를 눌러놓으면 한 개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풀어 놓으시고 바로 이제 만든 화살표를 적용을 시켜 볼게요. 신호 검색 적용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신호 검색 적용에 들어가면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빨간 맛 이름을 그대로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적용 누르시면 차트에 이렇게 적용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린 화살표 로직과 검색기 로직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변형이 가능하고, 조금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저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저도 또 새로운 거, 또 유익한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검색기나 로직이 생기면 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만 알지 마시고 저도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채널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장중에 텔레그램 채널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텔레그램 채널에도 많이 놀러 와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